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개발한 C타입 건전지 대체 어댑터를 그동안은 그 타이니 모빌 그 C타입 건전지, 큰 건전지죠. 그게 세 개가 들어가는 타이니 모빌에 적용을 해서 그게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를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그게 아니라 어, 건전지가 네 개 들어가는, 작은 건전지가 네 개 들어가는 모빌이 있어서 거기에 저희가 개발한 C타입 어댑터, 건전지 대체 어댑터가 어떻게 적용이 되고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게 이제 그, 어, 헤드는 타이니 모빌이랑 비슷하고 이렇게 구조도 이제 약간은 비슷해요. 근데 요, 요 모빌은 이 스위치가 이렇게 헤드 부분에 이렇게 달려 있어 갖고 요게 이제 불빛도 나오고 음악은 세 종류가 있어요. 그리고 음량을 조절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그 다음에 타이머가 있어서 십오 분, 삼십 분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물론 그 타이머 설정한 거를 어, 취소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어떻게 저희가 개발한 C타입 어댑터, 그 건전지 대체 어댑터가 들어가서 작동을 하는지, 그래서 건전지 없이 어, 친환경 그런, 어, 활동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요거를, 어, 먼저 이제 분해를 한번 해보면요. 요거를 이렇게 눌러서, 요거를 눌러서 요거를 이렇게 이제 이렇게 빼주고요. 요거를 이제 빼줬죠. 그래서 여기 이제 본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그, 어, 건전지가 들어가게 돼 있어요. 여기 나사가 있는데 그 나사를 제가 미리 빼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열어보면은, 어, 이렇게, 어, 건전지가, 어, A, A 타입인가요? 그, 그 건전지 네 개가 들어가게 이렇게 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개발한 그 C타입 건전지 대체 어댑터가 요건데요. 배터리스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요건데, 요게 그 이제 요게 제가 테이프를 미리 이제 감아놨죠. 왜냐면은 고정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감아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어떻게 여기, 어, 적용을 해서 장착을 해서 이게 어떻게 장착, 작동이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이렇게 마이너스와 플러스 방향이 있으니까 요걸 이렇게 이렇게, 음, 고정이 잘 됩니다. 그 고정이 잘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또 플러스도 또 이제, 어, 여기 이렇게 넣, 넣, 반대 방향에 넣, 넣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플러스를, 플러스를 이렇게 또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고정이 잘 됩니다. 이렇게 크게 뭐 이렇게, 어, 저, 그 빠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이 선이 되게 그 내구성이 강하고 그래서 웬만하면 이게 절단되거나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 선을 이렇게 하고, 요거 이제 자, 잘 고정이 됐죠? 일단 한번, 어, 이게 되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되는지를, 음, 한번 여기 그 이게 전원이 연결된 거를 가져다가 한번 꽂아서 이게 이제 그 소리는 저 본체 헤드에서 나기, 나는 모델이라서 여기 스위치를 올리면 불이, 불만 들어오거든요. 여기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 불, 불 들어오죠? 이제 전원이 공급이 된 거예요. 이게. 자, 이렇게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일단은 이게 이제 문제가 없다라는 걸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어, 고정을 시켜보죠. 요거를 여기 이제 이 뒤에 요 선은 얇지만 이게 내구성이 굉장히 강해서 쉽게 절단되거나 그러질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케이스, 요거, 요거를 이렇게 이제 그대로 꽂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꽂아주고, 자, 이렇게 꽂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볼펜, 아니, 볼, 볼트가 있습니다. 볼펜이 아니고 볼트. 볼트로 이제 이렇게, 어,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면 너무 가까워서 조금 보시기가, 음, 답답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고정이 됨, 이렇게 됐어요. 고정이 됐죠? 그러면은 요거를 한번 이제 여기 이제 이거 리모컨도 있어요. 이 모델은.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한번, 어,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제 이 장착을 해볼 건데요. 이, 이 모빌 다이, 이 받침대에다가 장착을 한번 해서, 음, 이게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그, 음, 더, 더 이게 보실 수 있게 되면 좋은데 조금, 음, 자, 요거를 일단 고정은 이렇게 여기다가 시키는 걸 제가 일단 보여드릴게요. 먼저 고정을, 자, 이렇게 나사를 이제 확실히 돌려서 잘 고정을 이렇게 이제 여기다 고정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고정을 했죠. 이렇게 고정을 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 요거를 그 이렇게 꽂아줘야 되는데 스위치를 눌러야 되니까 잠깐 내려놓고 요거 버튼을 여기 고정 눌러서, 자, 이렇게 이제 이게 고정을 해놨어요. 이렇게 고정을 해놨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요 그 건전지 선을 이제 C타입 여기에 연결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하죠. 자, 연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요게 이제 일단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거 외에도 요 위에 스위치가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리모컨이 있어 갖고 리모컨으로 작동이 돼요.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리모컨으로 작동이 됩니다. 잘 되죠? 건전지가 필요 없는 겁니다. 또 리모컨으로 꺼도 돼요. 이렇게.
이게 멀리서도 잘 되더라고요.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도 웬만큼 해서도 이게 뭐 잘 되고 그렇습니다. 예. 그다음에 음악은 세 종류가 있어요. 음악은 세 종류가 이렇게 나오고, 이게 모터의 힘이 좋아요. 그래갖고 이게 그 모빌의 고질적인 그 모터 소음이 전혀 안 나요. 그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 모델은. 이렇게 음악은 이렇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요거 이렇게 지금 다 리모컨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리모컨은 여기 헤드, 헤드 쪽을 향해서 하면, 하면은 이 되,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삼십, thirty minutes, 그러니까 삼십 분, 십오 분, 이렇게 이제 그 타임이 있고요. 볼륨. 볼륨이 이렇게 이제 또 조절이 가능하죠. 리모컨이 있어서 조금 크게 편합니다. 이제 빔 나오는 거, 빔. 이게 빔은 불을 꺼봐야 될까요? 빔, 빔이 나오죠? 잘 안 보이, 안 보이는데, 이게. 일단 여기 지금 이 카메라에도 불빛이 있어서 이거를 꺼볼까요? 불을 꺼보고, 그 다음에 빔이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예, 빔이 나오죠? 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늘은 그 타이니 모빌은 아니지만 그 비슷한 모델, 그 모빌에 저희가 개발한 C타입 어댑터, 건전지 대체 어댑터가 그 네 개짜리 전구 들어가는 곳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